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11일 SOXL 분석 시작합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SOXX 차트입니다. 어제보다 약 1% 정도 하락하면서 여전히 상단 추세선에 주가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20선이 기다리고 있죠. 여전히 주봉 월봉상의 흐름에서는 하방이 강하게 나오지만 단기적으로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312를 돌파할 수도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고 진행해야 합니다. 단기적이라는 뜻은 이렇게 차트를 짧게 보면 전고점을 넘기면 먹을 자리가 보이기 때문에 상승 베팅을 강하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차트를 몇 년 정도로 넓혀서 바라보게 된다면 상승과 하락의 패턴은 반복되고 있고 현재 주가의 위치는 상승의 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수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조정이 와야만 하는 자리입니다. 산꼭대기에서 풀매수를 하는 우를 범하면 안 됩니다. 그럼 내일 또 뵙겠습니다. 블로그 글 대신 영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짧게 흐름을 체크하기도 하고 분봉을 보기도 하면서 전체적인 흐름도 보겠습니다. 내일은 20선과 120선의 거리값에 대해 지난 차트와 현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